One, two, three, four. 직장 상사 직원 디스 래퍼 직원들의 목을 조르는 언더테이커 전쟁터 지옥 분위기 메이커 입에서도 가스 불대포 래베터 여태껏 대략 그에겐 백 점 백팔 정도 대저등은 기록이 돼 있어. 허나 그건 표면상일 뿐 땅 아래 경계선한 최우수 주연상일 뿐.
어 힘들어, 아 힘들어, 아 힘들어. 내가 안 하는 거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.
그건 우리 안의 소리 여하다. 그건 우리 안의 소리 여하다.
선자령?
좋은 분들하고 같이 해서 너무 즐겁고요. 좀 연장자인 입장에서 아, 사실은 되게 힘들었습니다. 근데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.
순간에
여러분은 현재 체감온도 삼십 도를 어, 보고 계십니다. 네, 오다가 길을 한 두 번 잃고 어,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자, 한번 느껴보세요.
자, 오리온님.
아, 힘들어요. 아씨, 아, 또 다시 못했어요. 아, 힘들어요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여긴 선자령이었습니다.
이상.
잘자 내 꿈꿔. 음.